大家好，我是你们的中国语老师，又见面了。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중국어 선생님입니다. 또 만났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날짜 묻고 대답하는 말 배울 겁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오늘은 몇 월 며칠이야 배웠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몇 월 며칠이야 중국어로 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今天는 오늘 뜻이죠. 그리고 几 우리 앞에 배웠죠. 몇 월 며칠이니? 실제로 여기는 是 생략했습니다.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 그러면 오늘 날짜 5월 12일죠. 그러면 5월 12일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그러면 5는 5, 다섯, 5월, 5月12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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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月12号. 그러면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어떻게 물어볼까요? 교과서 안 나오지만 우리 이 말 한번 배워봅니다. 今天星期几? 무슨 요일? 우리 앞에 배웠는데 什么? 근데 무슨 요일은 星期几? 什么星期 안 하고요. 星期几？今天星期几？今天星期几？今天星期几？今天星期几？ 오늘은 무슨 요일이에요? 똑같은 말입니다. 今天星期几？今天星期几？今天星期几？今天星期几？ 오늘은 화요일이죠. 그러면 화요일이야, 화요일이에요. 중국어로 星期二. 예, 星期二 간단하게 뭐 今天星期二 해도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화요일이야. 星期二,星期二,星期二,星期二,星期二. 어제 우리 지난 시간에는 죄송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星期一, 星期 뒤에 1, 2, 3, 4, 5, 6 붙이면 된다고 했죠. 그리고 일요일은 星期天라고 했죠. 그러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중국어로 저와 같이 한번 해보세요. 星期一,星期二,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星期天. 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우리 다 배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중국어로 今天星期几?今天星期几?今天星期几? 그러면 대답하면 今天星期二 해도 되고 星期二 해도 됩니다. 星期二,星期二. 그러면 교과서 56페이지 한번 보세요. 말하기 하죠. 말하기 중국어로 说,说,说,说,说 말하기 说. 제가 말하고 여러분은 들어보세요. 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 6月14号，6月14号， 6월 14일이야. 그러면 3월 29일, 3월 29일 중국어로 3月29号, 3月29号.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앞에 숫자 붙이면 돼요. 3月29号, 3月29号. 그러면 7월 31일, 7月31号, 7月31号. 그러면 8월 14일 중국어로 8月14号, 8月14号, 8月14号. 네, 이렇게 우리 첫 번째 문장 문제 다 봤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 중국의 명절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러분은 이렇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신정 중국어로 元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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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력 1월 1일, 양리, 양리, 양력. 네, 교과서 안 나온 내용 부분은 제가 적겠습니다. 양력 중국어로 양리, 양리. 그러면 음력은阴历, 阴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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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력. 예. 양리, 양리, 阴历, 阴历. 그러면 신정 한국하고 똑같아요. 元旦, 元旦, 元旦. 여기는 우리 뭐 3일 휴무한다고 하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한국 온 지 좀 됐어. 아마 제가 중국에 있을 때는 하루 쉬었어요. 하루. 그러면 元旦, 元旦, 元旦. 그 다음 설날 중국어로 春节, 春节, 春节. 보통은 우리 7일 휴무하긴 하는데 보통 중국에서 땅 크잖아요. 우리는 어떨 때는 15일 쉬는 회사도 있고 뭐 한 달 쉬는 회사도 있습니다. 회사에 따라서 쉬는 날짜도 다릅니다. 근데 법정 휴무는 일주일 7일입니다. 설날은 중국어로 春节 아니면 춘절, 예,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春节, 春节. 그 다음 청명절은 清明节, 清明节. 양력 4월 4일. 보통清明节 되면 중국 사람 시무절하고 같이 합쳐서 하는 거예요. 산에 가서 뭐 나무도 심고 성묘도 합니다. 清明节, 清明节. 그 다음 노동절, 노동절, 노동절은 우리 3일 쉽니다.
양력 5월 1일, 노동절 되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한국 놀러 못 왔는데 보통은 노동절 되면 중국 사람 한국에 놀러 많이 와요. 특히 제주도, 서울 이런 데 가면 진짜 한국 중국 사람 많아요. 아마 뉴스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그때는 5월 1일, 5월 초 아니면 4월 말 정도는 중국 사람 대기도. 예. 劳动节, 劳动节. 그리고 음력 5월 5일은 端午节,端午节,端午节. 추석, 中秋节,中秋节. 음력 8월 15일 한국의 추석하고 똑같아요. 예. 中秋节, 中秋节, 中秋节. 마지막 중국 사람 엄청 중요한 그 명절인데 국경절, 国庆节, 国庆节, 国庆节. 이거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우리 단어 조금 배우겠습니다. 考试, 考试, 考试. 考试는 시험 보다. 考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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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考试. 교과서 56페이지 보세요. 考试, 考试. 이거 좀 시, 예, 이거는 시 발음해요. 사성인데 시, 시, 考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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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考试. 그 다음, 下. 여기에 다음 뜻이에요. 제가 맨날 수업 끝냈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下课도 이거 下입니다. 下, 下, 下. 그러면 다음 주 下星期, 네, 下星期. 다음 주 수요일 下星期三, 下星期三. 다음 주 수요일 下星期三, 下星期三, 下星期三.
어떨 때는 아마 이것도 들립니다. 下周三 똑같아요. 다음 주 수요일. 예, 다음 주 수요일. 下周三，下周三，下周三。 주 생각하면 됩니다. 下周三，下周三，下周三，下周三。 여기는 어린이날도 나와죠. 양력 6월 1일 儿童节，儿童节 아동절, 중국말로 하면 아동절 생각하면 돼요. 儿童节，儿童节，儿童节，儿童节。 그러면 자, 여기 적을게요. 儿童节，儿童节 명절이기 때문에 대문자 적습니다. 儿童节，儿童节，儿童节 양력 阳历6月1号，阳历6月1号， 양력 6월 1일 중국어로 阳历6月1号，阳历6月1号，阳历6月1号，阳历6月1号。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제 보세요. 상황에 맞게 대화를 봅시다. 明天是东月的生日。明天是东月的生日。明天是东月的生日。 그러면 그래? 말하면 是吗？是吗？ 그러면 첫 번째 보세요. 后天考试，后天考试。 우리 배우죠. 어제, 昨天, 오늘, 今天, 내일, 明天. 그러면 모레는 后天，后天，后天，后天，后天，后天，后天，后天。
그러면 시제 상황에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后天几月几号？后天几月几号？后天几月几号？ 따라해보세요. 后天几月几号？后天几月几号？ 오늘은 5월 12일. 그러면 后天은 5월 14일죠. 5月14号, 5月14号。后天5月14号。 그러면 모레 시험이야. 모레 시험이야. 后天考试，后天考试，后天考试。 두 번째 보세요. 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 다음 주 수요일 내 생일이야. 下星期三是我的生日。 그러면 여기 쓰겠습니다. 이렇게. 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 다음 주 수요일 내 생일이야. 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 또 우리 지난번 시간 배우죠. 뭐뭐의 是我的生日，我的生日，生日도 배우죠. 생일, 生日，生日，生日，是 이 조금 어렵죠? 이 성우들이 是, 是, 生日，生日。下周三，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 다음 주 수요일, 다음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 내 생일이에요. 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 방금 여기는 下周三 해도 되죠. 下周三是我的生日。
下周三是我的生日. 그러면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下周三是几月几号？下周三是几月几号？是 생략해도 돼요. 下周三几月几号？下周三几月几号？ 오늘은 그러면 下周三是5月20号. 네, 다음 주 수요일은 5월 20일이에요. 下周三，下星期三5月20号. 이렇게 많이 바꾸면 돼요. 주어만 바꾸면 돼요. 오늘은 오늘로 뭐 모레, 다음 주 수요일 이렇게 바꾸면 다 됩니다. 그러면 你的生日几月几号 이렇게 물어봐도 되죠? 예, 제가 너무 많이 하나요? 你的生日 너의 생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세 번째, 下个月1号是儿童节。下个月1号是儿童节。下个月1号是儿童节。 이번 달 5월 달이죠. 그러면 다음 달. 다음 달은 下个月，下个月, 네, 下个月，下个月. 다음 달 중국어로 下个月. 다음 달 下个月，下个月. 그러면 지난달, 지난달은 지난달 중국어로 上个月。上个月，上个月, 지난달, 다음 달은 下个月，下个月1号是儿童节， 다음 달 1일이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날이야. 下个月1号是儿童节，下个月1号是儿童节。 그럴 때는 下个星期 해도 됩니다. 下个星期，下个星期 지난주. 그러면 다음 주. 지난주는 上星期 아니면 上个星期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근데 다음 달은 下个月, 下月 하면 안 됩니다. 다음 달 下个月, 下个月. 지난달 上个月, 上个月. 그러면 모레 시험이야. 저를 따라서 읽어요. 后天考试，后天考试。 다음 주 수요일은 내 생일이야. 下个星期，下星，죄송합니다. 下星期是我的生日. 교과서 보고 읽겠습니다. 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 다음 달 1일은 어린이날이야. 下个月1号是儿童节。下个月1号是儿童节。下个月1号是儿童节。 이거 중요합니다. 사실이 여기 다是생략했습니다. 예. 今天是星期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예. 그러면 이거 저를 따라서 읽어주세요. 今天几月几号？今天几月几号？ 오늘은 몇 월 며칠이야? 5月12号, 5월 12일이야. 5月12号。今天星期几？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무슨 요일이야? 今天星期几？今天星期二。今天星期二， 화요일星期二。今天星期几？今天星期二。 다음 주 내 생일이야. 下星期三是我的生日。下星期三是我的生日。 生日 나오면 우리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중국어로 祝你生日快乐. 예, 祝你生日快乐. 우리 중국 생일 축하 노래는 딱 한마디. 처음부터 끝까지는 祝你生日快乐. 예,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는 한마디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면 단어도 저를 따라서 읽어요. 考试，考试，后天，后天，下个月，下个月，上个月，上个月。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우리도 날짜 묻고 답하기 표현 배웠습니다. 내용이 조금 많지만 그래도 여러분은 지난번 같이 배운 내용 복습하면서 좋겠습니다. 그러면 수업 마치겠습니다. 下课，大家再见。